어떤 도시만이 어떤 사람들의 취향의 다양성을 다 포용할 수가 있고 타인에 대한 이해도 깊어지고 그로 인해서 이제 문화도 굉장히 좀 깊이 있는 문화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도시가 정말 아름다워지려면 꼭 필요한 어떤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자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자연은 말하자면 슬기로운 도시 생활의 어떤 필수품, 이 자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자연은 이제 도시인에게 어떤 숨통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 너무 살고, 살고 싶은 도시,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굉장히 크고 아름다운 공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도시인들 뭐 일주일 동안 스트레스를 다 풀고 오는 그런 멋진 공원이 있는 도시가 정말 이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로 우리 생활은 아까도 제가 이제 그 러시아워 때 지하철 타고 왔어요. 오다 보니까 전부 다 막 마스크를 다 하고 막 이렇게 막 꼭꼭 쬐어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것이 진짜 도시의 모습이구나. 너무너무 어, 답답하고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는 이제 뭐 산책을 한다든가 이럴 수 있는 어떤 공간, 시간도 없고 정말 스트레스가 정말 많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럴 때 냉장고 안에 내추럴 와인이 한 병 있으면은 <laughs> 퇴근하는 내 마음이 얼마나 기분이 좀 가벼워질까. 저는 이제 내추럴 와인을 생-, 말을 할 때, 어, 자연이 한 병으로 봉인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어, 내추럴 와인을 만들 때는 와인의 제조 방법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 어떻게 땅을 만들 것인가 여기에 더 이렇게 집중을 해요. 와인을 한 잔 딱 마시면은 과일이 왔는 곳, 과일이 키워진 순간, 그리고 그 키워진 순간의 어떤 날씨라든가 아니면 농부의 손길이라든가 그런 모든 것들이 이 병 속에 축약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도시인이 그걸 마셨을 때 제 생각에는 아주 손쉽게 자연 속으로 달려갈 수 있는 어떤, 그리고 좀 릴렉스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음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짠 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연스럽게. 잘 마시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마시겠습니다.